767번은 4차 방정식의 네 근을 A, B, C라고 할 때 px, 다항식 px가 주어졌을 때 pa 플러스 pb 플러스 pc 플러스 pd의 값, 다음 값을 구하는 거죠. 그러면 이 4차 방정식의 네 근이 a, b, c, d니까 a와 b와 c와 d를 x에 대입하면 0이 성립한다는 얘기죠. 그러면 최고차항이 플러스 1이니까 x-a, x-b, x-c, x-d가 x의 4승 마이너스 x의 3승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4란 식이 된다는 얘기죠. 그러면 여기서 px 6차식이고 6차 방정식이고 여기서 x제곱 묶어주면 이 식과 일치하는 게 보이죠. x제곱으로 묶어주면 x의 4승 마이너스 x의 3승 그리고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4 마이너스 x 이렇게 될 거고, 넘겨주면 px 플러스 x x제곱, 그리고 이 식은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니까 x 마이너스 a, x 마이너스 b, x 마이너스 c, x 마이너스 d가 되겠죠? 그러면 pa 값은 xa 대입하면 이 값은 0이 되는 거니까 0 이렇게 되겠죠? Pb 값은 역시 0, pc 값도 역시 0, 그 다음에 pd 값도 0이 되겠죠. 이 네 식을 모두 더해주면 PA 플러스 PB 플러스 PC 플러스 PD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가 0이 되겠죠. 이렇게. 그러면 우리는 이 식의 값을 구해야 되는 거니까 여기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는 이 식의 네 근의 곱, 아, 네 근의 합. 그러니까 플러스 1이 되겠죠. 플러스 1. 그럼 이 값이 플러스 1이니까 넘겨주면 PA, PB, PC, PD 값을 더한 값은 마이너스 1이 되겠죠. 이 값이 플러스 1이니까 넘겨주면 마이너스 1.